고혈압 환자가 당장 먹어야 될 반찬 열 가지. 이건 지금 바로 드세요. 일본 제약회사에서 알려주는 재미있는 건강 이야기. 바이벡스제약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십 위 영은조림. 식이섬유가 풍부해 혈관에 쌓인 노폐물 제거에 좋습니다. 구 위 오이 무침. 수분과 칼륨이 체내 나트륨 배출을 도와줍니다. 팔 위 콩나물 무침. 단백질과 칼륨이 혈압 안정에 기여합니다. 칠 위 도라지 무침. 사포닌 성분이 혈관 염증을 완화합니다. 육 위 부추겉절이. 혈액순환 개선에 효과적입니다. 오 위 다시마 조림. 칼륨이 풍부해 나트륨 배출을 도와줍니다. 사 위 시래기 된장 무침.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혈관 건강에 이롭습니다. 삼 위 두부조림. 단백질과 칼슘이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. 이 위 미역줄기 볶음. 식이섬유와 칼슘이 혈압 안정에 효과적입니다. 조금만 더 집중하세요. 마지막입니다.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에 남겨주세요. 일 위 시금치나물. 마그네슘과 엽산이 풍부해 고혈압 완화에 탁월합니다. 나중에 다시 보려면 영상을 찾기 어려우니 지금 저장하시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 공유해주세요. 잠깐! 다 외우셨나요? 다 외울 때까지 몇 번이고 반복 시청하세요.